네, 안녕하세요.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스포츠의 숨은 조력자들. 아, 이거 정말 흥미로운 자료인데요. 보통 스포츠 경기 보면 뭐랄까, 환호하는 관중, 번쩍이는 트로피, 또 스포트라이트 받는 선수들. 네, 여기에 우리가 딱 집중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자료가 질문을 던져요. 과연 그 모든 영광이 어, 선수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걸까? 하고요. 오늘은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해서 경기장 안팎에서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만 잘 드러나지 않는 사람들, 그 이야기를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맞아요. 스포츠라는 게 흔히 뭐 개인의 영웅적인 성취나 팀의 화려한 플레이 이런 걸로 기억되기 쉽지만요. 그 뒤에는 사실 성공을 가능하게 하는 수많은 조력자들이 있는 거죠. 이분들은 마치 잘 짜인 연극의 무대 뒤 스태프처럼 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기 역할을 하면서 전체의 그림을 완성시킨다고 할까요? 오늘 저희가 마라톤의 페이서, 자동차 경주의 피트 크루, 그리고 등반의 셰르파, 이 세 그룹을 통해서 이 숨은 공로자들의 세계를 한번 들여다볼 텐데요. 아마 이 이야기를 듣고 나시면 스포츠를 보는 시각, 어쩌면 더 나아가서 성공이라는 개념 자체에 대해서 좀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자, 마라톤의 페이서부터 한번 만나보죠. 자료를 보면 페이서는 다른 선수들과 함께 달리면서 그 선수들을 이끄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옆에서 같이 뛰어주는 친구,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선수들이 레이스를 더 잘 운영하도록 돕는 어, 그런 전략적인 역할이라는 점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이분들 어떤 분들인가요?
네, 페이서는 보통 마라톤 경험이 아주 풍부한 그런 베테랑 주자들이에요. 그분들의 핵심 임무는 딱 하나, 일정한 속도 유지입니다. 아시겠지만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라는 이 긴 거리를 달리는 마라톤에서는요, 페이스 조절이 승패를 가르는 뭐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거든요. 예를 들어 초반에 너무 빨리 달려서 후반에 완전히 지쳐버린다거나 아니면 반대로 너무 느리게 시작해서 목표 기록을 놓치는 경우, 어우, 이거 정말 많습니다. 페이서는 바로 이런 함정을 피할 수 있도록 기준 속도를 딱 제공해주는 뭐랄까 인간 메트로놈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아, 인간 메트로놈 표현이 재밌네요. 진짜 혼자 달리면 감정에 막 휩쓸리거나 아니면 체력 안배 실패하기 쉬운데 누가 옆에서 꾸준한 속도로 딱 이끌어주면 와, 심리적으로도 엄청 안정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안정감이 크죠.
자료에 보면 한 경주에 여러 명의 페이서가 참여하고 각자 다른 목표 완주 시간을 나타내는 깃발이나 풍선을 들고 뛴다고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 시간 삼십 분 완주가 목표인 주자는 삼 점 삼 이렇게 쓰인 풍선을 보고 그냥 따라가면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주 직관적이고 네, 실용적인 시스템 같아요.
굉장히 체계적으로 운영돼요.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페이서가 시간 확인하고 페이스 계산하는 이 부담스러운 작업을 대신해 준다는 거예요. 페이서는 계속 자기 시계 보면서 정확한 속도를 유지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덕분에 그를 따라가는 선수들은 복잡한 계산에서 좀 해방돼서 오롯이 자기 호흡이나 근육 움직임, 레이스 자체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목표 달성 가능성을 훨씬 높여주는 겁니다. 심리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쓰게 도와주는 거죠. 그렇군요. 어, 단순히 앞에서 그냥 길 터주는 거 아니라 선수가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도록 정신적인 짐까지 덜어주는 역할이네요.
네네, 그런 셈이죠.
그래서 자료 마지막 문장이 더 와닿아요. 페이서들은 달리기는 하지만 우승을 하기 위해 달리는 것은 아니다. 그들은 다른 이들을 위해 달린다. 자기 기록이나 순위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그 긴 거리를 뛰는 거잖아요. 아, 정말 특별한 헌신입니다. 어떻게 보면 스포츠맨십의 가장 순수한 형태 중 하나 아닐까요?
아, 정확한 지적이세요. 경쟁이 본질인 이 스포츠 세계에서 참 보기 드문 이타적인 역할이죠. 페이서의 존재는 마라톤이라는 종목이 그냥 개인 기록 경쟁, 이걸 넘어서 때로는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함께 나아가는 뭐랄까 협력의 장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완전히 다른 속도의 세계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마라톤의 그 꾸준한 지구력에서 벗어나서 이번에는 자동차 경주의 폭발적인 속도 그리고 정밀함의 세계로 가보겠습니다. 보통 티비 중계 보면 눈 깜짝할 사이에 휙 지나가는 경주차, 그리고 헬멧 속 드라이버, 여기에 시선이 딱 고정되잖아요. 근데 이 자료는 우리가 놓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장면이 피트라는 공간에서 벌어진다고 말하고 있어요. 경주 트랙 옆에 마련된 이 공간, 여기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죠?
네, 피트는 경주 중에 차량을 정비하고 또 전략을 수행하는 음, 핵심 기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곳의 주인공은 바로 피트 크루라고 불리는 팀이죠. 이분들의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빈번한 임무는 바로 타이어 교체입니다. 시속 삼백 킬로미터를 막 넘나드는 극한의 속도로 달리잖아요, 경주차들이. 그럼 타이어가 불과 몇 바퀴 만에 마모돼서 성능이 확 떨어져요. 그래서 최적의 접지력을 유지하려면 적시에 새 타이어로 교체하는 게 랩 타임을 줄이고 순위를 결정짓는데 아주 아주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뭐 연료 주입이나 간단한 부품 조정 같은 것도 여기서 이루어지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 이 작업이 이루어지는 속도예요. 자료에 따르면 피트 스톱, 그러니까 차가 피트에 멈춰서 다시 출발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와, 불과 이 초 남짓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정말 짧죠.
이 초면 진짜 눈 한 번 깜빡이는 시간인데 그 사이에 타이어 네 개를 다 갈고 뭐 때로는 연료까지 넣는다? 와, 상상이 잘 안 가는데요.
그렇죠.
더 놀라운 건 이 짧은 시간을 위해서 최대 스무 명에 달하는 인원이 동원된다는 점이에요.
바로 그 지점, 이 초의 예술이라고도 불리는 그 피트 스톱이 피트 크루의 진가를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스무 명 가까운 인원이 정말 한 몸처럼 움직여야 가능한 일이거든요. 차가 딱 들어오면 정해진 위치에 정확히 멈춰 세우는 역할부터 에어잭으로 차체를 순식간에 확 들어올리고 또 휠건으로 너트 풀고 조이고 각 바퀴마다요. 낡은 타이어 빼나고 새 타이어 끼우고 연료 주입하고 앞뒤 윙각도 미세 조정하고 오후, 모든 게 정말 초 단위, 아니 영 점 일 초 단위로 계산된 완벽한 합주처럼 이루어져야 해요.
이야, 정말 숨막히는 협업이네요. 한 명이라도 실수를 하거나 영 점 오 초만 늦어져도 순위가 그냥 확 뒤바뀔 수 있는 그런 살얼음판 같은 상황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드라이버의 운전 실력만큼이나 이 피트 크루의 능력이 경기의 향방을 가른다는 말이 진짜 실감나네요. 자료에서 인용한 경주의 우승은 피트에서 이루어진다. 이 격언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었어요.
그렇습니다. 이 격언이 피트 크루의 중요성을 아주 딱 보여주죠. 드라이버가 아무리 뛰어나도 피트스톱에서 시간을 왕창 허비하면 경쟁자한테 추월당하기 십상이거든요. 반대로 드라이버가 약간 뒤처졌더라도 피트 크루가 완벽한 작업으로 시간을 확 벌어주면 순위를 다시 끌어올릴 수도 있고요. 수백 번, 수천 번 반복 훈련을 통해서 다져진 그 피트 크루의 정교하고 신속한 팀워크는 그 자체로 경기의 또 다른 볼거리이면서 동시에 승리를 위한 필수 조건인 거죠. 여기서도 역시 우리는 스포트라이트 바깥에서 승리를 만드는 중요한 기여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초라는 그 찰나의 순간에 응축된 팀워크와 기술이라니 어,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제 평지에서 벗어나서 아주 높은 곳으로 시선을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마지막 주자는 셰르파입니다. 이 이름 에베레스트 같은 고산 등반 이야기할 때 자주 등장해서 아마 익숙하실 텐데요. 자료에 따르면 셰르파는 원래 네팔 동부 고산지대에 사는 특정 민족 집단의 이름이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셰르파는 원래 티베트어로 동쪽 사람이라는 뜻인데요. 이분들은 수세기 동안 히말라야의 그 험준한 환경에 적응하면서 살아왔어요. 그 결과 뛰어난 등반 기술하고 복잡한 산악 지형에 대한 아주 해박한 지식을 자연스럽게 체득하게 된 거죠. 그런데 셰르파족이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데에는 좀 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음, 놀라운 신체적 능력 때문이에요.
신체적 능력이요? 어떤 점이 그렇게 특별한가요?
가장 주목할 만한 건 역시 고산지대 적응 능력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해발 고도가 높은 곳에 가면 산소가 부족해서 고산병을 겪잖아요. 뭐 두통, 메스꺼움, 호흡 곤란 같은 거요. 심하면 생명을 위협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셰르파족은 유전적으로 낮은 산소 농도에서도 효율적으로 산소를 활용하는 능력을 갖추도록 그렇게 진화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숨쉬기조차 힘든 그런 고도에서도 비교적 수월하게 활동할 수 있는 겁니다. 이 특별한 능력 때문에 이십 세기 초부터 히말라야 원정에 나선 서구 등반가들이 길 안내나 짐 운반 등을 위해서 셰르파족을 고용하기 시작했고, 점차 셰르파라는 이름이 고산 등반 가이드나 포터를 통칭하는 그런 용어처럼 쓰이게 된 거죠.
그렇군요. 단순한 경험이나 기술을 넘어서 이건 뭐 타고난 신체적 이점까지 있었네요. 자료를 보면 이분들의 역할은 단순히 길을 안내하는 걸 훨씬 넘어섭니다. 등반 루트를 개척하고 안전 로프를 설치하고 베이스 캠프나 고속 캠프를 구축하고 뭐 텐트 치고 등반에 필요한 산소통, 식량, 장비 이런 무거운 짐을 운반하는 일까지 다 맡아서 한다고 하는데요.
네, 거의 다 하죠.
사실상 등반의 거의 모든 과정을 지원하는 핵심 인력이군요.
네, 특히 현대 상업 등반대에서는 셰르파의 역할이 거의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객인 등반가들이 최대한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정상에 오를 수 있도록 모든 기반을 다 마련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때로는 악천후 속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길을 찾거나 조난당한 등반객을 구조하는 그런 영웅적인 활약을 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함에도 불구하고 자료는 셰르파가 종종 에베레스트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로 불린다는 약간 아이러니한 현실을 지적합니다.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라뇨? 그게 어떤 의미일까요?
음, 우리가 흔히 접하는 등반 성공 뉴스는 보통 정상에 오른 등반가의 그 환한 얼굴과 함께 전달되잖아요. 정상에서 찍은 기념사진에도 대부분 등반가 본인이나 동료 등반가들만 등장을 하죠.
아, 그러네요.
하지만 그 사진이 찍히기까지, 그러니까 정상으로 향하는 가장 힘들고 위험한 마지막 구간을 포함해서 그 전 과정에는 거의 항상 셰르파의 결정적인 도움과 희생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종적인 성공의 순간, 그 영광의 프레임 속에서는 셰르파의 모습이 잘 보이지 않거나 음, 부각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물론 최근에는 이런 인식이 많이 개선되고는 있지만 여전히 그분들의 노고에 비해서 충분한 인정과 조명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이 자료가 좀 꼬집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등반 성공이라는 결과 뒤에 가려진 그 셰르파분들의 땀과 위험, 그리고 전문성이 있었기에 가능한 성취였을 텐데 말이죠.
그렇죠. 페이서나 피트 크루와 마찬가지로 셰르파 역시 성공의 결정적인 조력자인데도 스포트라이트에서는 한 발짝 이렇게 비켜져 있는 셈이군요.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페이서, 피트 크루, 셰르파는 각기 다른 분야에서 활동하지만 아주 뚜렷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극한의 도전에 나서는 주역들, 선수, 드라이버, 등반가들이죠.
이분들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필수적인 지원을 제공하지만 그 공로는 종종 주역에게 집중된다는 점. 이 자료는 이 숨은 조력자들이 비록 메달이나 트로피를 직접 목에 걸지는 못하더라도 성공이라는 드라마를 완성하는 데 있어서 주연 배우만큼이나 중요한 존재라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이야기가 비단 스포츠 세계에만 해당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일하는 회사나 뭐 공부하는 학교, 심지어 가족이나 친구 관계 안에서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도움 주고 지지해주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네, 분명히 있죠.
어쩌면 성공이라는 게 단순히 한 개인의 뛰어난 능력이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눈에 잘 띄지 않는 수많은 기여들이 차곡차곡 모여서 만들어지는 결과물일지도 모르겠네요.
정확합니다. 이 자료는 우리에게 성공의 이면을 보도록 시야를 넓혀주는 거죠. 화려한 결과뿐만 아니라 그 결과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 있는 다양한 역할과 기여를 인식하는 것, 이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그 보이지 않는 노력에 대한 감사와 존중의 마음을 갖는 것이 더 건강하고 성숙한 공동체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페이서처럼 누군가의 속도를 맞춰주고 피트 크루처럼 결정적인 순간에 힘을 보태고 또 셰르파처럼 험난한 길을 함께 헤쳐나가는 동료들이 우리 주변에도 분명 존재할 테니까요.
네. 오늘 저희는 마라톤의 페이스메이커, 자동차 경주의 피트 크루, 그리고 고산 등반의 셰르파라는 스포츠 속 숨은 조력자들의 세계를 함께 탐험해 봤습니다. 이분들의 정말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 선수들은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위대한 도전을 이어갈 수 있었죠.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 있는 숨은 조력자들을 한번 떠올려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이야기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우리는 스포츠 분야의 조력자들을 좀 집중적으로 살펴봤는데요. 그런데 과연 이러한 보이지 않는 손의 역할, 그리고 그 중요성이 스포츠라는 특정 영역에만 해당될까요? 혹시 여러분이 현재 추구하고 있는 목표나 꿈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여러분의 페이서, 피트 크루 혹은 셰르파가 되어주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아니면 반대로 여러분 자신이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가 되어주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잠시 멈춰서 그 관계의 의미와 가치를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아마 생각보다 더 많은 숨은 조력자들이 여러분 곁에 그리고 여러분 안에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